오늘 우리 주님의 오심을 기념하는 성탄 감사예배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모든 공연을 받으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또 함께 준비해 주신 많은 분들께 우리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한 번 더 박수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공연 어떠셨습니까? 아, 대답이 느린데요. <laughs> 여러분, 오늘 공연 어떠셨습니까? 예, 매년마다 발전하는 것 같으시죠? 한 번 더 뜨거운 박수로 감사의 마음을 전하겠습니다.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로부터 우리 청년들, 또 우리 장년 어르신들, 제일 연세가 많으신 분이 여든? 여든 둘이시죠. 예, 여든 둘 되신 어르신들까지 같이 또 하나님 앞에 성탄의 또 감격을 예배할 수 있고 노래할 수 있음이 또 은혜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십 세기 영국 문학을, 영국의 문학을 대표하는 작가 조지 오웰이 쓴 천구백팔십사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아, 천구백사십구 년에 미래를 내다보면서 천구백팔십구 년도에는 이럴 것이다 라고 지은 소설입니다. 천구백사십구 년도, 그러니까 이 차 세계대전이 지나고 또 세계가 이렇게 진행되어 갔던, 확장되어 갔던 시대에 이 소설이 나온 그런 상황인데요. 근데 여러분, 이 소설은 처음부터 끝까지 어두움입니다. 표지를 보셔도 되게 침침하잖아요. 어둑어둑하잖아요. 아, 모든 내용이 자유가 없고요. 진실이 사라진 세상입니다. 아, 사람들의 삶은 감시 속에, 모두가 감시 속에 살아가는 거죠. 그리고 두려움 속에 놓여있는 그런 미래를 내다보는 이야기로 소설이 전개되는데, 그런데 여러분, 흥미로운 점이 무엇이냐면 이 소설에 밝은 이야기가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어떤 밝고 기쁘고 즐거움이 있는 이야기가 하나도 드러나지 않는 그런 스토리로 이 소설이 전개되는 것이죠. 여러분, 결말도 희망적이지가 않습니다. 해피엔딩이 아닙니다. 주인공의 삶은 변화되지 않고요. 세상도 달라진 것이 없습니다. 어두움은 끝까지 어두움으로 남겨진 채 이 소설이 결말로 마쳐집니다. 그래서 이 소설이 천구백사십구 년에 영국에서 처음 출간이 되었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충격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어둠만 있는 세상이 얼마나 정, 절망적인지를, 빛이 없는 세상이 얼마나 어두운가를 적나라하게 드러냈기 때문이죠. 빛이 없다는 것은 희망이 없다는 것입니다. 빛이 없다는 것은 내일을 기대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빛이 없다는 것은 어디로 가야 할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만약 이 세상에 우리 구주께서 오신 성탄이 없었다면, 이 크리스마스가 없었다면 이 세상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마 이 세상은 온통 어둠뿐이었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지, 우리의 인생은 왜 살아야 하는지, 이 힘겨운 삶의 자리에서 무엇을 붙들고 버텨야 하는지, 이 고통의 끝에 과연 무엇이 기다리고 있는지 아무런 답도 찾지 못한 채 절망과 어둠 속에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고 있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로 그 어둠 한가운데로 이천 년 전 한 빛이 찾아오셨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성경은 이렇게 가르쳐 주는데요. 오늘 본문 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구 절입니다. 시작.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 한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아멘. 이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세상이 고통과 상처로 가득할 때, 죄와 죽음의 그림자 속에 놓여 있었을 때에 누가 우리에게 다가오셨습니까? 무엇이 우리를 찾아오셨습니까? 참빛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어둠과 절망 속에 살아가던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들어오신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기념하는 이 성탄절은요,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 올라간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어둠을 헤치고 빛을 발견한 이야기도 아닙니다. 성탄은 빛이 우리에게 찾아오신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도 전에, 저와 여러분이 믿음을 갖기도 전에, 우리가 아직 두려움과 절망 속에 있었을 그때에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다가와 주신 그 사건이 성탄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당신의 독생자를 내어주시며 우리 가운데로 보내주신 그날이 바로 이천 년 전 성탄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하고 있죠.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으로 오셨다라고 가르쳐줍니다. 여러분, 무슨 뜻입니까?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
모든 사람을 위해 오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를 위해 구주께서 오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특별한 사람들만을 위해서 오지 않으셨습니다. 가진 것이 많은 인생들을 위해서만 오지 않으셨습니다. 세상에서 성공한 사람들, 흠이 없고 완벽한 사람들을 위해 그분이 오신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저나 여러분처럼 연약한 사람들, 상처 입은 사람들, 삶에 지치고 마음이 무너져 있는 사람들, 바로 그런 인생들을 위해서 우리 구주께서 빛으로 찾아오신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성탄의 위로입니다. 내가 빛을 붙든 것이 아니라 빛이 우리를 붙들어 주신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 있는 것도 내가 하나님을 찾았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분이 먼저 우리를 찾아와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성탄의 소망입니다. 우리의 상황이 나아져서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것이 아니죠. 빛이 나에게 오셨기 때문에, 빛이 절망 가운데 어둠 가운데 살아가던 우리를 찾아와 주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의 삶에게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성탄의 새로운 시작입니다. 과거가 다 정리되어서, 우리의 문제가 다 해결되어서 우리의 삶이 즐거움이 있고 행복이 있는 것이 아니라 빛이 들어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힘을 내고 용기를 내며 일어설 수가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성탄의 빛으로 찾아오신 주님, 그분이 나를 위해 오셨음을 기억하는 이천이십오 년 성탄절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빛으로 우리 가운데 들어오셔서 나를 찾아와 주셨고 내 인생을 붙들어 주셨으며 어둠 가운데 빛을 비추셔서 삶의 소망으로, 삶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심을 저와 여러분이 기억하고 이 성탄절을 지나는 복된 이천이십오 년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성탄의 자리에서 여러분이 한 가지만 마음에 새기시고 돌아가시면 저는 좋겠습니다. 어둠이 아무리 깊어도, 우리의 삶에 어둠이 아무리 가득해도 빛이 이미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빛이 이미 우리 가운데 찾아와 계신 줄 믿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앞날을 비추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걸음에 동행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 성탄의 주님이 오늘도 내 삶을 붙드심을 믿고 또 시작되는 새해를, 일주일 후에 또 맞이하는 이천이십육 년도를 믿음으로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복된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어둠 가운데 있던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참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길을 잃고 두려움에 흔들리던 우리의 삶 가운데 빛으로 찾아오셔서 위로하시고 다시 소망을 품게 하시며 새로운 시작의 길을 열어주신 하나님 은혜를 찬양합니다. 주님, 오늘 이 성탄의 빛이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삶의 자리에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절망 대신 소망을, 두려움 대신 믿음을 선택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어둠이 아닌 빛을 따라 걷는 인생이 되게 하시고 받은 위로를 세상에 흘려보내는 주님의 사람들로 우뚝 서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참빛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